쉴 새 없이 울리는 당신의 휴대폰. 포근한 침대에서 휴식을 취하는 사람과 같이 지친 휴대폰에도 충전이 필요합니다. 쓰는 사람에게도 휴대폰에게도 편안한 무선 충전기. 슬로프와 함께하세요. 툭하면 엉키고 끊어지는 케이블은 이제 끝! 스마트한 무선 충전기로 빠르고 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뺐다 켰다 시간 낭비 NO! 마모 걱정도 NO! 보이지 않는 위치를 찾아야 하는 무선 충전기 역시 NO! 충전이 잘 되고 있는지 걱정할 필요가 없네요. 사무실에서의 슬로프, 자동차에서의 슬로프, 침대 옆에서 슬로프. 그 어떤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슬로프는 안드로이드 폰과 아이폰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어느 방향에서든 강력하고 빠른 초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무심코, 무심코 올려놓기만 해도 충전이 되는 차세대 무선 충전기 슬로프. 우리 함께 슬로프예요.